지난 토트넘과 리버풀전에서의 오프사이드 오심 사태가 갈수록 태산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급기야 리버풀의 클롭 감독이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심판들에 대한 초강경 징계뿐 아니라 심판기구와 축구협회에 강력한 요구를 했습니다. 리버풀은 성명을 통해 토트넘전은 경기 법칙의 올바른 적용이 이루어지지 않아 스포츠의 완전성이 훼손된 것이 분명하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토트넘전이 완벽하게 부끄러운 경기가 되어버렸다라고 단정한 것입니다. 현재 흘러나오는 요구사항에는 토트넘과의 신사적인 재경기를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에 현재 많은 축구팬들이 리버풀을 강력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심판 판정이 다 쏟아지고 있습니다. 리버풀이 의도적으로 난장판을 만들고 있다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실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심판 판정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선수는 손흥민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챔스리그 결정전에서의 황당한 페널티킥 판정과 트로피를 날려버린 손흥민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심 사태판이 너무 커져버려서 어디까지 확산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리버풀이 이번 사태에 대해 협회에 공식 서한을 보내서 긴급 제안을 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제안은 토트넘과의 재경기입니다. 조건은 비공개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경기의 성사를 위해 심판기구가 직접 나서야 하고 토트넘은 반드시 받아들일 것으로 믿는다고 했습니다. 리버풀은 토트넘과 깨끗한 승부를 한번 하면서 이번 오심 사태를 완전히 해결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심판기구의 결정과는 별개로 이것이 토트넘과 리버풀의 신사적인 합의라는 것입니다. 리버풀은 이런 제안에 대해 토트넘이 반대할 이유가 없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토트넘이 깨끗한 승부를 거부할 리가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리버풀의 재경기 제안과 거친 항의 공개되면서 현재 많은 축구팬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클롭 감독이 이의제기를 한 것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다. 대부분의 축구팬들도 그의 의견에 공감했다. 그러나 오늘 다시 모든 옵션을 검토하겠다고 강력한 발언을 쏟아내었다. 결국 스포츠를 법정으로 끌고 가겠다는 추악한 모습을 보였다. 지난 시즌에 발생했던 많은 억울한 판정이 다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구팬들은 이보다 더 심각했던 판정에 대해 많은 팀들이 결의문을 채택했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다고 지적합니다. 셰필드와 에스톤빌라와의 억울한 결승골부터 시작해서 울버햄턴이 당했던 판정 피해까지 다 소환되었습니다. 셰필드는 단 한 번의 골라인 오류로 2부 리그로 강등당하는 억울한 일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축구팬들이 SNS에 쏟아내는 많은 상황은 일일이 확인을 못할 정도로 구구절절 사건이 많습니다. 특히 리버풀이 그동안 토트넘에게 자행했던 많은 피해가 줄줄이 언급되었습니다. 조타가 페널티 지역에서 몸으로 밀어들어온 사건, 케인이 안필드에서 억울하게 페널티를 헌납하게 된 경우, 조타가 스킵에 머리를 걷어찬 일, 로버트슨이 탕가가를 겨냥하고 덤벼들었던 일. 대부분의 축구팬들은 리버풀은 그동안 심판 판정에 이득을 엄청 보았는데 그것은 괜찮은가라고 비난합니다. 이런 반박이 쏟아지는 와중에 리버풀이 우리는 셰필드가 아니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리버풀의 이런 발언은 리버풀같이 선두 경쟁을 하는 팀은 절대 오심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최근 맨시티가 울버햄턴에게 패배를 하면서 시즌 초반에 벌써 승점 8점을 까먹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선두 경쟁에서 승점은 1점이라도 매우 중요하다는 주장입니다. 결국 리버풀은 셰필드와 리버풀은 비교 대상이 아니다라고 반박한 것입니다. 어느 한 리버풀 팬도 우리는 셰필드가 아니다. 우리는 세계적으로 알려진 큰 구단이다. 우리가 발표하는 성명서는 전 세계 언론에 대서특필된다라며 반박했습니다. 당연히 축구 팬들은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라. 모두에게 승점은 다 소중하고 모든 팀은 동일하다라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리버풀은 수십 번의 VAR 판정으로 큰 이득을 봤다. 그러나 단 한 번의 고통으로 재경기를 원하고 있다. 만약에 이런 식의 재경기라면 많은 팀들은 올해 리버풀 구장에서 재경기를 수차해야 한다. 쓰레기 리버풀은 다른 어떤 팀보다 VAR 판정에서 더 많은 점수를 얻었다. 리버풀에 짜증나게 하는 경기들은 엄청 많다. 리버풀과 관련되었을 때에는 언론이 항상 시끄럽다. 토트넘 팬들은 지금 현재 상당히 흥분되어 있습니다. 디아즈의 골에 대한 판정은 분명히 오심이 맞다라고 인정합니다. 토트넘 팬들도 나중에 토트넘이 피해를 볼 수가 있다라며 함께 분노하고 있습니다. 축구계를 위해서라도 빨리 이런 오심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에 공감합니다. 현재 오심 문제가 축구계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어도 축구 발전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합니다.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도 VAR 오심에 대해 오심이 맞다고 인정하면서 만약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다면 좌절했을 것 같다. VAR로도 오류가 많다는 것을 보여줬다라고 쓴소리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오심 발생 문제와 별개로 클롭 감독의 후속 조치를 검토하겠다 라는 발언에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재경기 제안까지 나오면서 정말 억울했던 챔스리그 결승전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챔스리그 결승전에서 만났던 토트넘과 리버풀전의 페널티킥 판정이 다시 소환되었습니다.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었던 지난 2019년 6월의 경기가 다시 화제가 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경기 시작 25초 만에 리버풀 마네의 크로스가 시소코의 팔에 맞아 페널티킥으로 이어져서 바로 실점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도 마네의 슈팅이 시소코의 팔을 향해서 올리고 있었다는 것부터 페널티킥을 줄 상황과 장면이 절대 아니었다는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그 결정은 VAR 심판에 의해 이루어졌고 스코미나 주심은 터치라인에서 그 장면을 돌려보지도 않았습니다. 스코미나 주심은 이미 공정하지도 않고 일관성 없는 주심으로 팬들 사이에 악명이 높은 인물이었습니다. 이 판정 하나로 토트넘은 어려운 경기를 하게 되었고 결국 트로피를 눈앞에서 놓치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 순간이 너무나 억울했던 토트넘이지만 경기 결과를 받아들였고 패배를 인정하고 스코미나 주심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당시 케인의 긴 부상 끝에 50여일 만에 굳이 출전해서 11번의 터치만 하고 졸전을 한 것이 더 큰 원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준결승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모우라를 벤치에 앉히고 제 컨디션이 아닌 케인을 내보낸 포체티노 감독의 실책이었습니다. 결국 손흥민만 집중 마크해도 케인은 혼자서 넘어지고 뻥축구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이제 와서 리버풀과의 챔스리그 결승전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페널티킥을 주지 않았다면 토트넘이 트로피를 가지고 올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어쩌면 당시 페널티킥의 가장 큰 피해자는 손흥민이다라고 지적합니다. 제 컨디션이 아닌 케인과 호흡을 맞추느라고 죽으라고 뛰어다녔던 손흥민이 모든 것의 피해자라는 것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리버풀의 재경기에 찬성합니다. 대신에 지난 챔스리그 결승전 재경기도 해야 한다라고 지적합니다. 토트넘 선수들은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구단이나 팀도 리버풀의 재경기 요구에 어떤 반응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로메로는 자신의 SNS에 토트넘은 선수들 모두 한결같이 대단한 정신과 훌륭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라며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이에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동료인 리버풀의 맥알리스터가 12명의 선수와 함께 플레이하는 것은 정상인가라고 비아냥댔습니다. 로메로는 바로 집에 가서 울든가 해라라며 간결하고 날카롭게 대답했습니다. 리버풀의 황당한 요구와 별개로 정확한 진상과 VAR 시스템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난 경기의 자세한 상황도 정확하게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당시 부심이 오프사이드를 판정했고 사이먼 후퍼 주심이 VAR 심판이 데런 잉글랜드와 소통 후 그대로 오프사이드 판정으로 골 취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 디아즈가 골을 넣은 장면을 보면 명백한 온사이드였습니다. 토트넘 수비 로메로가 발을 빼고 있어 디아즈가 온사이드 선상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특히 중계화면만 봐도 명백한 온사이드인 장면을 전문가라는 심판들이 오프사이드라고 판정한 오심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현재 흘러나오는 말로는 VAR 실 데런 잉글랜드 심판이 이를 온사이드라고 후퍼 주심에게 확인 완료라고 이야기했으나 후퍼 주심이 이를 오해해 오프사이드로 그대로 판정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인공지능 기술에 의한 최첨단 시스템을 적용해야 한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기술로도 충분히 이런 사태를 기술적으로 명백하게 확인이 가능하고 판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판기구의 하워드 웹 단장은 오심 발생 이후 관련 규칙을 변경하도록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리버풀에 어떤 목적이 있겠지만 재경기 요구 사태는 상당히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축구가 법정으로 갔다는 지적이 이해가 됩니다.